한번 여러분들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 개인적으로 토탈 풋볼이 지금 벌써 일 주년 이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아, 일 주년에서 일 주년이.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정확하게 구현된 이제 실제 축구 게임의 몰입감을 좀 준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모바일 게임에서도.
그리고 이제 다른 거보다 예전에 이게 전설적인 선수들이 많이 나와요.
예. 네.
그 다음에 이 굉장히 폭 넓은 커스터마가 또 된단 말이야.
네. 아, 커스텀이 나오고.
굉장히 또 레전드 게임으로 어, 좀 들어갈 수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자신만의 경기를 좀 만들어가고 다른 것보다 이제 높은 어, 모바일 축구 게임의 약간 그런 완성도를 보여준다.
그렇죠. 아, 완성도가 좋구나.
아, 라는 어, 또 토탈 풋볼이기 때문에 어, 맛이 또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중요한 거는 사실 이 안에서 과연 어떤 정도의 약간 우리가 이제 라이센스가 또 있고, 예, 토탈 풋볼 어, 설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네. 아, 그 게임이 어떤지 좀 봐야죠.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어, 저희가 이제 게임 여기 지금 보시면 벌써 약간 시작이 탁 치고 지성이 형 요!
발락, 어, 발락이다. 오, 포르투갈전!
요것도 여러분들 이천이 년도 어, 그런 액션들이 나오죠.
예.
예, 예, 딱 해서 헤딩 반페르시, 반페르시도 또 이때 어, 굉장히 또 그 뭐야 다이빙 헤딩처럼 딱 해가지고 딱 들어가는 거 그런 느낌을 다 가져갔습니다.
오, 어, 반페르시다. 그 헤딩, 그 헤딩. 예. 맞아요, 맞아요. 와, 개멋있다.
Face on 괜찮죠? 그래서 레전드 선수들도 요번에 또 출시를 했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펀칭까지 마무리해줬고요.
슈마이켈.
지금 바로 설치하고 싶은데 어디서 설치하나요? 자, 설치는 엘디 플레이어도 가능하고, 예, 모바일이시니까 그냥 우리 구글 플레이어, 만약에 피씨로 하고 싶으시면은 엘디 플레이어 하시면 되고, 뭐 아이폰도 다 가능하잖아요.
어, 뭐, 모바일이시니까, 뭐, 구글이나, 에, 또 다, 그런 다 있습니다. 뭐, 이런 데에서 살짝. 아, 가능하죠.
다 가능하니까 그것도 설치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뭘 하느냐, 아까 여기 엄청 많은 이벤트들이 있어요.
아우, 진짜 많아요, 이거 봐.
그래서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여러분들 뭐 지급하면 될 수 있게 여기 또 카니발 홍보대사 앨범 뭐 시작해서 혜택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어, 이런 이벤트들 모두 챙기시면은 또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 그렇지. 맞습니다. 지금이 일 주년이어가지고 정말 이벤트 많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일 주년이 됐기 때문에 이제 사실 요거는 햇병아리 스타일이거든.
그렇죠.
지금 딱 시작하시면, 왜냐면 후반부에 가버리면은 어 뭐야 다른 사람들은 다 이미 경쟁력이 다 올라가 있잖아.
네. 아, 그죠, 저, 저, 저.
근데 우리는 이제 시작하면 같이 시작하는 거야. 일 주년 정도면은 충분히 스타트하기에 괜찮다.
따라갈 수가 있죠, 충분히. 그렇죠, 저, 저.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어, 저희가 첫 번째 설치를 하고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뭐 훈련 있고 팀 관리 있고 협회 있고 영입센터 있고 인벤토리 있고 상점, 뭐 이제 알겠지.
그치, 그치.
팀 관리는 내 구단을 볼 수 있는 팀.
그렇죠. 구단을 봐야죠.
요렇게 아, 제가 기본적으로 있는 팀이고 이 호날두만 이벤트로 받은 아, 팩이거든요.
지금 처음에 있는 팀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약간 요런 식으로 내가 포메이션을 구성할 수 있어.
네.
똑같아. 쓰리백, 포백, 파이브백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뭐 좁게 뭐 넓게 뭐 다 가능하고, 쓰리백, 포백에서도 내가 원하는 포메이션 뭐 사둘둘둘 항상 쓰던 거, 어, 아니면은 뭐 사일이삼.
영한 호날두예요, 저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의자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게 다 달라요.
어, 야, 여기는 이 포메이션 때마다 능력치 주는 기준이 좀 다른가 보네.
다 다릅니다, 이렇게. 그죠? 공격 센스 뭐 삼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세심해 이게 디테일 있어.
어, 오.
예, 요런 시스템 있어가지고
어, 근데 그냥 이런 부분이 좀 세심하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게 맞는 거 정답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거, 내가 그래도 내가 이 선수 말고 여기서 조금 더 이 선수 더 움직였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항상 축구 게임이다 보니까 편집이 가능합니다.
네, 예, 예. 네. 아, 이렇게 해서 깊이 원래 이게 조절하는 거 더 내려오고, 이게 다 내리면 텐백 스타일로.
에, 디테일을 더 내려, 더 내리거나 올리거나. <laughs> 그쵸, 그쵸. 템페이 되는 거긴 하지.
그러니까 심지어 내가 이제 전략 전술에서도 이런 게 좀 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
수비에서 공격 수비가 다 따로따로입니다.
예, 막 이렇게.
에. 아.
믹슈님은 이 게임을 원래 실제로 하셨어요.
네. 에, 원래 조금 좀 라이트하게 좀 즐겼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축구 게임 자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축구가 재밌잖아요, 또 이런 게 실제로 못하니까.
예. 그런데 불구하고 그 정도 실력인 게, 그럼 저는 요거를 한번 사일이삼을 사용해서, 제가 원래 사일이삼의 공격 축구를 좀 좋아하거든요.
넘어가자. 어, 사일이삼으로다가 그죠, 저, 저, 저.
예, 그런 스타일의 축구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가장 중요한, 사실 축구 게임의 가장 재밌는 게 뭐야?
닭공 스타일로 내가 좋아하는 선수 쓰는 거요.
플러스.
네, 팀 맞추는 재미. 아, 그치. 이 팀은 이게 지금 팀이 이게 좀 아니란 말이야 이게.
사실 우리는 이제 카드를 까는 것보다 사실은 이제 squad make를 하는 게 우리가 좀 가장 재밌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 그치. 맞습니다. 에, 그지, 그지, 그거 맞기는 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요소가 다를 수 있겠지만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메이킹이죠. 그러니까 대호님, 우리 대호님도 팀 맞추는 거 좋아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시간 나실 때 같이 맞춰서 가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도 최대한 레알 마드리드로 한번 또, 예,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네. 아, 레알로다가, 어, 반플레 선수, 어, 아이디가 있네.
와, 이거 한번 그냥 구경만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렇지.
구경만.
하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지금 기본방이 일 카 오버에 구십사인 거예요. 그냥 개, 이거 개 높은 거예요, 이게 지금.
야야, 그러니까 레전드 카드잖아.
그렇지, 그렇지. 요,
아니, 왜냐면 이미 옷부터가 레전드라고 되어 있네.
그렇지, 그렇지. 그럼 보면은, 요런 게 요런 겁니다, 이게. 본인의 스킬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선수만이 갖고 있는 이런 스킬.
아,
영상으로 아예 설명을 해줘요.
아, 오, 이런 기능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저런, 저런 식으로, 오!
아, 이거 보면은 패스를 주고 바로 발리로 쳤을 때 위에 발동이 되면서 슈팅까지 이어지는 이런 그림들.
어. 어. 그래, 특성이 이게 발동돼야지. 제트디?
자, 이거는 슈팅을 커브로 이렇게.
아, 감차, 감아차기 슈팅. 오. 그래서 저기 보니까, 그래서 조금만 보면은 요새 접근성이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나왔더라고요.
예.
에이전트, 에이전트.
화면에 또 광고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이사이오 시즌 선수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로드리, 홀란, 음바페, 주드 벨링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싹 한번 나와준데, 일단 그냥 맘만 일 회로 그냥 다 주는 거거든요.
아, 어,
이거.
예, 예, 예.
얘를 한번 맘만 볼까요? 아, 아, 요거 맘만.
이건 안 돼.
예, 요거, 요거 됩니다.
예, 예, 맘 볼 수 있죠.
예, 맘만 볼게요, 맘만.
맘 볼 수 있죠.
예, 맘만 볼게요.
자, 막 보면서 나오는데 쭉 하면서 잉글랜드의
잉글랜드 설마 국민이?
슈팅 가져가면서 헤딩을 센터백이 했네요.
어? 토모리?
토모리 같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요.
아, 토모리 팔십오.
토모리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그 선수가 헤딩했던 장면을 딱 보여주면서
예. 프랑스다.
설마 공격수. 어, 예, 예, 예.
아니요, 이거는 예, 질쿤데 머리인데요.
아니, 아니, 맨유.
딱.
에, 맨유.
아, 요로.
에, 맨유.
아, 머리가 질쿤데인 줄 알았습니다.
아, 에, 팔십일 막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게 이제 라이브 선수 나오는 거라서, 이번에 사람들이 이제, 아, 나 팀 맞추기 좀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위시메이커라고 여기 하나 나왔습니다.
예. 아. 어. 네. 어. 아, 위시메이커.
그냥 이거는, 그렇죠.
내가 원하는 선수를, 이거는 그냥 천장이 있네?
천장이, 내가, 내가 봐봐. 오버롤 구십육 짜 선수 하나 넣고, 넣은 다음에 뽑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이제 돌리는 거예요.
어.
한번 돌려볼까요, 그냥?
네네, 한번 가보시죠. 자, 가면은 이렇게 해서 내가 띠디가 원하는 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직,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이게 계속 그냥 그게 안 뜨, 떴다!
아, 자. 윤수하키미, 윤수하키미,
누군데? 불꽃 뜬다! 씨디엠이면은,
윤수하키미,
아이콘인데? 어, 맞지?
엠레자.
엠레잔!
나쁘지 않은데, 어, 또 나옵니다, 또 나옵니다.
윙?
자, 엘더블유에, 자, 요거는 아마도, 어, 오마무시, 어, 팔십육 오마무시.
오! 어, 어마무시!
자, 확실히 좀 강력한 캐릭터가 나오다 보니까 축하합니다.
그렇죠? 예, 이런 거, 이런, 이렇게 하면.
전차군단 테마 선수 획득을 합니다.
그렇죠.
이 시리즈 카드는 현대 축구의 히어로들에게 바치는 경의이자 찬사입니다.
그렇지. 이게 보면은, 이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냥 뒤에 배경 색깔만 봐도 돼요.
이야, 스토리 재밌는데? 아, 어,
같은 테마잖아요. 예, 뒤가 테마잖아. 어쨌든 독일 테마라는 거잖아.
그렇지, 맞지.
그러니까 이 테마만 있으면은 팀 컬러를 받는 거야.
어, 야, 재밌는데? 이렇게 따지니까 뭔가 스토리 라인이 들면서, 나 지금 이것만 봤는데 약간 독일을 쓰고 싶어.
어. 그쵸, 그치, 그치. 이런 스토리가 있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이거 보면은 멋있잖아.
어.
자, 이제 팀 관리 가서 좀 봐야죠. 이제 테마를 보면서 이게, 이게 온라인이 좀 보여요. 이게 이제. 그래서 나와주는데,
아, 그 다음 토탈스타 열아홉 명, 그 다음에 저거 시즌스타가 열네 명.
열네 명 들어가면 되니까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이거 공격수부터 다 되나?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천오백.
잠깐만.
그럼 개, 개 높아져.
오, 씨발, 뭐야 이거.
오버로 봐. 이렇게 나와줍니다.
얘가 더 나은 것 같은데?
훨씬.
이렇게 하면 오버롤 천오백삼십사. 근데 어제 강화해야 되지.
천오백삼십사. 아, 이제 강화를 때려야지. 근데 형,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있단 말이야.
어.
있긴 해. 근데 빠른 레벨업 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뜬단 말이에요. 오케이, 아, 갈까요?
가보자. 어, 가보자.
레벨 칠까지 가능해, 바로.
칠까지 바로 가자.
그냥 이따 공격 그거니까
어, 그걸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빠른 레벨 한번 해주고, 돌파도 있어요.
오, 아, 올리세 윙어에, 알겠습니다, 형님.
돌파.
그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야, 이게 우리가 안 쓰는 선수들.
다 넣어버려, 어차피.
야, 이거 하나 안 되니까
어. 다 넣어버려, 다 넣어버려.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예, 이런 식으로 돌파 계속해서 올려줘야 되니까. 세부 스탯 넣으면 골결도 올릴 거죠, 형?
예.
예, 골결.
아, 이거 세부스에 내가 또 찍을 수 있구나.
예. 근데 이것도 있긴 해요. 추천. 그냥 빠르게 이로 가겠습니다.
원래 이런 걸 하나하나 다 하는 것도 맞지만, 시간이 없을 때, 네, 여기서 해주는 대로 가는 게 맞긴 해.
오케이. 맞아요. 이게 그냥 빠르게 맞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요걸로 하자. 요걸로 저장해놓고.
여기 마스터 추천이라고 있는 거 그게 좋대. 그게 편의성으로 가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돌파 성공해주고.
기력 존나 세졌는데?
네. 어, 성공했는데? 오, 됐고.
그래, 아니 칠십팔 퍼센트면 성공하시지.
이제는 특성 생겨져요. 칩슛 전문가 생겼습니다. 오, 괜찮네. 칠십팔.
십 슛 전문가.
그럼 올 삼으로만 하시죠, 형.
예예예.
에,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큐디까지 가능한.
그죠, 그죠. 이제 바꿨거든요. 킥오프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거 커리어, 랭킹전, 그다음 매니저 컵. 우리가 하는 게 손가락 게임 아니고 있고 일 대일 대결. 매칭 하나 누를까요?
네네.
제가 실시간 경기 해설을 맡게 되었습니다.
누구세요?
가속력 사가 올라가네. 어, 키미? 키미? 오.
그대로 상대 진영으로 돌아옵니다.
아, 까비.
주고 유즈와
페널티 아크에 도착합니다.
디슛 까비
아우! 오, 우당탕.
나이스
기부적절한
킵
주면서 바로
골이었습니다.
세레머니?
먹고 여기서 세레머니 S 눌러보면은 뭐 나오죠 혹시? 자, 어어어어 <laughs>
오, 오! 지금 뿌까이 그냥 하죠. 옆에 보면 여러분 전술도 다 있습니다, 이거.
골키퍼가 수비진에게 앞을 지키라고 하면서
아우, 까비.
까비.
골킥을 시도합니다.
약간 요런 느낌.
아, 저 이런 느낌이죠.
아,
그리고 하나에 또 알려드리면, 이게 이제 친구가, 이게 왜냐면 랜덤 말고 나는 친구랑 하고 싶잖아요, 솔직히.
어, 예, 예. 어, 맞지. 하고 싶지.
어, 친구랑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킥오프 가서 아까 우리, 우리는 그냥 랜덤 눌렀잖아요.
어, 일 대일 대결이었죠.
친선경기 가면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입력하면 돼요. 근데 그
아, 잠깐만. 혹시 뭐 있으세요? 번호 있으세요, 혹시?
일일구팔 매칭. 오, 진짜 됐는데? 어, 잠깐만, 진짜 됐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 대준이 진짜 맞았어. 이렇게 여러분 봤죠? 이렇게 친구랑 편하게 한 판 바로 뜰 수 있어요.
오늘 경기 해설을 맡게 됐습니다.
이게 형이 시작을 아까 바꿔, 예.
어, 잠깐만, 이거 카메라가 잠깐만. 내가, 내가 원하는 카메라가 아닌데, 당연히. 아까가
오늘도
시작을 바꿔.
더.
서포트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맞게 해놓긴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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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수비 봐라.
수비수가 전혀 물러서지 않네요.
어휴, 형 먹히면 이거 뭐하니?
자, 와, 진짜 개 못한다. 진짜 못하신다. 어? 자, 드리블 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순조롭게 가나 싶더니 결국 저지당하네요.
자, 해설님도 그랬죠? 순조롭게 가는 척 하다가 결국 저지랄이라고.
<laughs> 저지랄이라고요.
자,
몸을 돌려 백패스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페페 레이나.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지금 그냥 다운받으면은 저런 선수들 하나씩 받을, 받을 수 있어요.
중앙으로 패스되는 볼.
이사이오 선수.
아, 야, 수비가 좀 잘하시네, 대준이님.
수비가 오호.
결정적인 태클. 과감한 태클이네요.
아, 아, 랑글레 옐로카드.
심판이 다가오네요.
자, 옐로카드 면상에, 면상에 붙여주세요, 심판님.
골라내렸습니다.
갈라 심판님.
<laughs> 아, 이거는 조금
갑작스런 변속으로 일 대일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공격에서 완벽한 세레머니를 보여주면서 기라시 완벽하죠. 탁탁. 자, 아하, 역시 이것이 바로 깔끔한 플레이.
침착하고 정확한 슛.
예, 기라슈.
위로 드리블로 제껴주고 드리블.
어, 요청했는데 상대가?
그리고 상대방의 스킵 요청에도 들어주지 않습니다. 보세요. 끝까지 당신이 어떻게 먹혔는지. 예? 당신이 못하기 때문에 먹힌 건 보고 배우라고. 뭘 스킵을 요청하고 있어?
태클이 선수들에게 심리적인 우...
장난하나. 아니, 개 못하는데 왜 뜨자고 한 거야?
모르겠어. 지금 코너킥 올리도 모르는 것 같은데? 코너킥 올리도 몰라. 막공일 텐, 아이고야, 막공도 뺏겼네.
자, 그렇다면 저는 마지막 공격을 약간 이런 식으로
더브라위너.
아이고야, 또 슬라이딩 또 오지게 하시네.
달리면서 어, 위로 가지고 아래로 가지고 아래로 가지고 위로 위 아래.
동료가 오버랩을 시도하네요. 어떤 선택을 할지 지켜봅시다.
아, 까비.
아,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대준이님. 예, 너무 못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또 어, 토탈풋볼을 또 설치하셔서 하시면 지금 일 주년 이벤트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죠, 진짜 많아요.
이게 사실상 이게 그래픽 수준이 굉장히 높어요.
카니발 이벤트.
높은 이게 모바일로 게임하면 진짜 또 달라요.
맞아, 맞아. 네, 그렇지.
예. 그 다음에 실제 이제 축구장에서 뛰는 듯한 그런 짜릿함이 또 있단 말이에요.
오.
이게 이런 걸 하다 보면 이제 또 뭔가 다양한 뭐 선수들도 알아가고, 어, 레전드 선수도 찾아보면서 알아가고, 이게 라이센스를 다 딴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아, 그쵸, 그쵸. 몰랐던 선수 알 수 있고. 그렇죠. 아까 뭐. 그렇죠. 막 지성형이나 뭐 반페르시, 호나우지뉴 이런 것처럼 다 있어가지고, 그치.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또 어, 여러 가지 게임을 즐기는 데 있어서 축구 로망을 그대로 어, 실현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에.
나만의 팀을 구성하셔서 어, 또 재밌게 플레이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유저분들을 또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